어이구, 졸려. 어이구, 졸려. 좋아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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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괜찮아? <laughs> 아. <laughs> 응. 그 자세가 좋아? 어? 왜 그래? 너? 얼굴은 네모내가지고.
어? 지연아. 응, 응, 응. 그랬어, 오늘 주사 맞았어. 주사 맞았는데 괜찮아? 우리 딸? 어? 우리 딸 괜찮아? 아이고, 괜찮아?
잘 잤어? 히히히히. 이거 눈이 붙었어. 엄마가 떼줄게. 응. <laughs> 아, 아, 영차, 영차, 영차.
지연이잖아! 지연이! 짜잔, 짜잔. 짜자잔. 짜잔. 음? 음. 음.
안녕, 지연아, 안녕. 난 곰돌이야. 안녕, 반가워. 잘 잤어?
지연아, 우리 방금 전까지 재밌었잖아.
오늘 뭐 일찍 안 들어오고 싶어서 안 들어와? 닭 팔러 온 그 사람들도 왔나 보지. 먼 길을 헤치고.
오른쪽은 아예 안 보이네.
와!
곰이가 피자 사줬으면 안 좋아. 곰이 세뱃돈 많이 받았지?
응. 응. 응.